안녕하세요, 플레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거미가 됩니다. <laughs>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거미지만요. 그래도 태어났으니 한 번쯤은 거미가 돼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결심을 했습니다. 그럼 어떤 거미부터 될지? Slender, crab, spider. 그래, 너로 정했다. 어, 잠깐만, 돈이 없어서 될 수가 없잖아. 아니, 일단 동전을 모아야겠어요, 여러분. 지금 삼백칠십오 크레딧이 있으니까 헉, 그러면 나 되고 싶은 거미가 뭔지 한번 산천히 둘러봐야 되겠다. 헉, 우와, 저거 완전 멋있다. 근데 너무 비싸다. 음, 이건 안 되겠다. 음, 그럼 옆으로 옆으로. 어? 얘는 전갈인가? 우와, 스콜피온. 요호 요호. 일단 쭉쭉쭉쭉 넘어가 본 다음에, 헉, 뭐야, 얘도 완전 거미 같잖아. 어, 얘는 크레딧이 육백이면 금방 모을 수 있겠는데? 어, 어, 저쪽에 또 있다. 어, 참, 거미 종류가 아주 많아. 헉, 다리 완전 길어. 이런 거미가 진짜 상당히 무섭지. <laughs> 징그럽고. 어우, 징그러. 헉, 얘는 엄청 크다. 어, 이천구백? 얘도 비싸네. 어, 완전 크고 징그럽다. 얘는 많이 있어야 되네. 대신 크다, 거미가. 음, 고민이 된다. <laughs> 어, 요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거미도 있네. 아, 어떡하지? 어, 우와! 얘는 예쁘게 생겼는데. 이 거미 맞니? <laughs> 안녕, 친구야. 어쨌든 거미가 되려면 한 칠팔백 코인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래, 일단은 인간으로 태어나 보도록 한다. 고고! 릴리. 흠, 내 이름은 릴리. 오, 잠깐만! 차가워서 아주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일단 동전을 먹어 먹어. 어? 분명히 있었던 동전들이 자꾸 사라진다. 요렇게 꿀꺽꿀꺽 먹으면 다음 생에는 나도 거미로 태어날 수 있겠지. 흠, 아주 비장한 각오로 달린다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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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어, 몸이 무거워. 어, 뭐야, 막혔네. 아이 참, 이 세상은 정말 좁다니까. 어어어, 안돼, 탈, 우와 우와 우와. 이렇게 빨리 죽어버리다니. <laughs> 아무래도 릴리는 안 되겠다. <laughs> 그래, 다른 친구를 한번 태어나봐야지. 어, 그래도 벌써 사백삼십 크레딧이나 모았으니까 이번엔 에릭이다! 그래, 뭔가 강해 보여. 반갑다! 내 이름은 에릭! 근데 여기 세상 친구들은 다 표정이 비장하다. 음, 그래. 열심히 돈을 모아야 거미로 태어날 수 있으니까. 반대쪽에 동전이 훨씬 많은데 또 건너다가 차 오는 거 아니겠지? 어후, 무서운 세상이라서 항상 조심해야 한다. 아니, 뭐야, 반대쪽에서 릴리가 오잖아.
그녀는 나의 전생? <laughs> 어쩜 저렇게 나의 전생의 모습과 똑같을까? 비켜요! 비켜요! 어, 그녀가 잘지어다. 다들 조심해요. 그래, 오늘의 목표는 칠백오십이다. 음, 아, 아 맞다. 나 남자지? 오늘의 목표는 칠백오십이다. 가자! 어, 잠깐만. 이곳은 게임방? 아니, <laughs> 재밌는 것들이 많잖아. <gasps> 오락기, 야! 더더더더더더더더. 어, 여기 또 있다. 더더더더더더더. 오, 더 재밌는 게 있잖아. 더더더더. 뽑기다, 뽑기. 뽑아, 뽑아, 뽑아. <gasps> 뭐야, 여기 당구도 있잖아. 이야, 이렇게 재밌네. 어, 잠깐만. 맞다! 나 돈 모아야지. 어, 근데 여기도 동전이 떨어져 있잖아. 오케이. 역시 게임방에서 동전 모으는 게 최고지. 자, 이제 다 모았으니까 나가자. 고고! 간다! 음, 드디어 돈을 많이 모았다. 이제 난 거미로 다시 태어난다. 우와. 여러분, 다시 태어난 플레르입니다. 드디어 저도 이제 거미가 될 수 있어요. 예히 예히, 너무 신나고. 어, 여기 있네요. 저 이 친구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거미다. 예헤이. 어, 친구가 생겼다. 어, 친구야 같이 가. 와, 아까만 해도 내가 이 세상에서 인간이... 어, 잠깐만. 뭐야. 버, 벌써 죽, 죽은 거야? 아, 안 돼. 안 돼. 나의 허무한 인생. 어, 그래도 크레딧이 안 없어졌네. 아, 금방 죽어서 불쌍해서 <laughs> 그런가 봐요. 어, 이거 크레딧 프리다. 오호, 무료 거미. 예헤이, 예헤이. 우리 쌍둥이 거미다. <laughs> 다 덤벼. 아, 맞다. 인간들이 보니까 그 거미를 밟아서 죽이고 막 그러던데 말이지. 어, 정말? 이래서 인간들은 안 된단 말이지. 잠깐만. 내가 저 인간들을 다 물어보... 그래, 이번에는 정말 강력한 거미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. 오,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해 보이는 건. 음, 좋아. 이 정도면 됐어. 자, 다시 시작해보자. 내가 저 파렴치한 인간들을 어떻게든 죽이고 말 거야. 인간들아! 치카치카치카치카치카. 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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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의 인생이란. 그렇다면 이번에는 좀 예쁜 미녀 거미가 돼보도록 하지. 따라란! 어, <laughs> 내 등장이 마치 인간의 얼굴 같군. <laughs> 원래 거미와 인간은 한 끗 차이지. 자, 그러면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. 으아, 뭐야! 왜 죽은 거야? 다시 시작을 해봐야 되겠어. 다른 거미로 말이지. 어, 참 이상한 일이. 그래, 물어, 물어. 저기 있어, 인간이야. 저 인간을 물어. 으아, 으아, 아무래도 거미보단 인간으로 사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다. 하하하하. 난 두 번 다신 거미로 살지 말아야지. 그래도 내 소원이 롱다리긴 했는데 딱 한 번만 롱다리 거미로 살아볼까? 그래, 너로 정했다, 롱다리 거미! <laughs> 아유, 근데 얼굴은 작고 다리는 길고. <laughs> 와, 나 정말 이 정도면 거의 십 등신인데? 오, 인간이다, 인간! 으아으아으아. 인간 물어, 물어, 거미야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뿌액. 역시 거미는 안 되나 봐요. 아, 난 인간으로 살아야겠다. 후우우우.